포친키 안에 있어.
어? 바로 저기 있네. 저 바로 저기 있는데 저거 진짜로.
보급은 거기다. 어, 바로 앞에 있어, 진짜.
<laughs> 대박. 진짜 먹고 싶은데 저거?
진짜 너무 앞에 있는데?
저 너무 앞에 있는데?
와요. 여기 앞, 바로 앞에 차 대놨어.
못 가도 되냐?
너 가라. 카고 버리고 가라. 존나 아까 바로 저기 있네. 나 안 오나?
어그로가 끌렸을 때, 난 보급을 먹는다.
벌써 먹혔을까? 이거 없어져, 없어졌다는 게 아니야, 딴 거. 뭐야? 먹혔네? 뭐야?
카구팔을 버리고 왔는데 카구팔이 있어.
<laughs> 개꿀.
삼저격 하라는 계시네.
진짜 실화야?
개꿀. 카고 딱히 없었어?
카구랑 오 탄 열다섯 발.
아, 그럼 먹혔네.
아니야. 원래 그렇게 나와.
칠 탄, 칠 탄,
오 탄, 오 탄 열다섯 발이라며.
열다섯 발, 열다섯 발.
오 탄이라며.
칠 탄.
칠 탄, 칠 탄, 칠 탄, 칠 탄. 다시 먹으러 왔어, 카구.
그럼 막, 막 가방 그런 거 하정선 없나? 아, 가방 그런 거 하정선 있지 않니?
아, 이동한다.
어디서요?
여기. 아까 나 있던 데 있지.
거기, 아까 있- 있던 데가 어디? 아. 어디로 이동해요? 싸우네.
민이다. 저거 먹고 싶어. 저거 죽여줘. 나 먹고 싶어.
이거 저 뒤에서 오거든요? 엔, 애니도 올 건데, 올 텐데. 위바트 기는 놈 없나?
음, 딱히 안 보였어.
아, 갑자기 오빵 강남 스타일 입고 싶어.
뭐야?
바로 앞에 해우소에 여기 있잖아. 여기 하나 걸어.
그거 우리, 우리한테 쏘는 거 아니죠?
음, 우리 아니야.
그냥 싸우는 거지?
카고 하나 버리고, 카고 안 먹고 왔냐?
어쨌든 저기 집 안에 들어갔어. 초록색.
안 먹고 왔어.
아,
아, 저 새끼 우리 본다. 우리 집 앞, 우리, 우리 집 바로 앞에 파랑 집 있지, 이 층.
파랑집이요? 네.
집에
거기 하나 있었어. 방.
자리는 개꿀이야.
이거 존버만 타도 될 것 같은데, 한 놈 몰아서.
어, 이거, 아, 안 걸치나? 걸친다.
걸쳐, 저, 저쪽은 걸쳐.
어, 저쪽에, 저쪽에선 걸친다. 개꿀이다.
잠깐만.
나이스.
아, 가, 갔다.
갖다 헤드샷. 어디 쏜 거예요?
담벼락.
나이스.
우리 바로 앞에 집에 두 명
어, 여기 한 명 있다.
어디, 어디?
있어요.
예.
파랑 집.
인비 어딨냐?
바로 여기 있거든.
집?
아, 파란 거. 씨발!
한 대, 한 대. 빨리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들어갔다! 아! 아! 시프트 키기!
어.
아.
사이펜 입, 입구 좀 봐주세요.
시프트를 끼웠다.
저 뚝배기 한 대 깨놨거든요? 그니까, 근데 삼뚝이었어. 카, 카고팔.
저건 뭐지? 차 쏜다, 뭐.
아, 저기서 쏜다. 외곽집 있지.
들어왔는데?
어.
문 열었다. 아, 밑에 문 열었는데? 아닌가?
문 열었어. 근데 지금 내가 쟤네를 못 볼 것 같아.
술탄 안 들어왔어요.
내가 던졌어.
아, 그래.
이거 어떻게 나가, 우리?
아,
여기 나갈 수 있지, 창문. 오케이.
어.
밑에 있지 않아, 누구?
밑에 정, 밑에 지금 정리하든가 해야 돼.
저 들어왔어.
던졌다, 저쪽으로. 저쪽 창문으로 던졌어.
여기 아까 우리 있던 데 있잖아, S 방향에. 세 명 있거든. 하나는 기절시켰고.
어떻게 나가죠, 저희? 나가야 되는데.
저기 있는 애 뭐지? 어디부터 쏘고 있니? 그로자다! 유치한!
어디야?
바로 여긴 것 같은데, 놀스인데? 뭐 안 나타나지? 우리 집 밑에 쏘고 있는 건가, 설마? 맞아.
죽였어, 죽였어.
사이픈 자기장 와요. 이거 아파요. 어, 한 명 발견.
어디?
경기장 밖에서 죽은 것 같은데? 죽었어, 죽었어. 밖, 경기장 밖에. 진짜, 딱 경기장에서 그 딱 선에서 죽었어. 개불쌍하다.
어딨어요, 사이픈이 나머지?
음, 저기. 수로, 수로 반대쪽.
뭐야?
하나 더 날아왔는데?
뭐야?
거기 앞에 시체 그로자 있을 거야.
어, 아니. 어, 아니.
후유 이쪽으로 와야지 살려줄 수 있어요?
아! 살려줘!
What the fuck? 왜요?
여기 이거 시체 있잖아, 이거. 바로 앞에 있는 거.
그러자 안 먹어.
여기 있잖아.
방공호 저쪽에 있네요. 쟨 누굴 쏜 거지? 카고팔 뭐야?
아, 여기 있네. 카고팔.
지렁이에 카고팔 한 명 있고. 지렁이 카고 어디야?
아!
내 앞에.
오른쪽, 사이픈 오른쪽. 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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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한 명 뛰고 있어요.
바로 여기 한 명 있는데?
한 명 뛰고 있어. S, 누웠어, 누웠어, 사이픈님. 에스에이 한 명 누웠어. 두 명, 에스에이 두 명. 거기 두 명, 두 명.
둘 다 딸핀데? 잠깐만, 자, 장전이 안 돼 있어, 둘 다. 아!
아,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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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장.
두 명 남았는데? 아니, 한 명 남았어, 사이픈님.
내 앞에 있을 거거든?
나 죽으면 한 명 남았어, 나 죽으면 한 명.
나 이거 관전 안 하고 보고 있어야겠다.
어디야?
몰라, 몰라.
아, 위치는 봤어. 저기야.
일 대일 사이픈.
아, 바, 발견, 발견. 뭐냐면, 사이프님 방공호 바로 앞에 엄청 큰 풀이 하나 있어요.
어, 어?
거기 지금 들어갔어요.
그거 아닌가? 왼쪽 아니야? 사이픈 그거 왼쪽, 왼쪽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그, 그 풀인 것 같은데?
어, 아니다, 아니, 방공호 안에 있는?
사이픈 그 풀, 그 풀.
그, 그, 엄청 큰 풀, 제일 큰 풀.
시체야, 그거? 그거, 그거, 그거 아니, 그거, 그거, 그거. 그 오른쪽, 그 오른쪽, 그 오른쪽.
오른쪽에 있네.
나이스!
와,
양킬 일 등.
오케이.
양킬 일 등. 기머리.
아휴, 내가 한 거 없다.
이해한 거 없다. 구경만 하는
아.